치사하게. 왜 지금은 사용할 수 없어? 아, 마을에서만 쓸 수 있어? 음, 장난감이래. 호.
밑이 깨진 술병이잖아. 아하, 도사님이 이야기한 사람이 바로 네가 가져온 술병은 내가 만든 거야.
무한술병?
무한히 술이 들어가는 병이니 무한술. 도사님이 이야기하기로 괴조의 약점은 엄청난 소리라고 했지.
엄청난 소리야? 호리병을 이용해서 소리를 꾹꾹 담아뒀다가 뻥! 오, 그래? 오케이. 호리병을 쌀을 채워. <laughs> 먹을 게 없다고? 집에 쌀이 없어서? 저런. 집에 쌀이 없어서. 폐가에 남아있는 쌀, 야, 야. 비켜봐. 저 귀신인가 봐. 이거 나왔다 없어졌다는 게. 처녀 귀신! 처녀 귀신! 이야! 억울해요. 한을 풀어주세요. 똑같은 아픔을. 오, 억울하대. 이게 뭔가 했네. 아까부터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나왔다가 사라졌다 해서. 또 어디로 가야 되니? 길이. 응? 뭐지?
약초를 캘 때 사용하는 칼이야? 아저씨 칼 아니라고? 음, 일단 밑으로, 에이, 뭐가 나와? 뭐가 안 나와요? 도력패?
이제 내가 만들어둔 호리병과 도력패를 합치고.
패가 안 나와? 나 가운데 있, 우물 옆에 있는 애들 싹 쓰니까 주는데? 안 나와? 뭐지? 왜 안 나올까? 나왔어? 아, 저런. <laughs> 이 아저씨가, 응? 이 아재가 약초꾼. 칼의 주인 찾기 완료! 우와, 우와! 약초꾼이라며! 너 이리 안 와? 어디가? 아, 진짜! 미쳤나봐! 아니, 적당히 가라고!
미, 아이, 장난하나. 잡았어. 아니, 적당히 돌아가야 될 거 아니야. 왔으면. 얘네는 돌아가질 않아, 왜. 아니면 처녀 귀신하고 호감도가! 처녀 귀신이 나 만나고 싶대. 호감도, 악기, 마음의 칸타빌레. 유혹의 노래를 아직 못 배웠어, 언니. 아무런 느낌도 오지 않아요? 용기의 노래. 아하, 그래요? 유혹의 노래를 배워야 되는데. 춤. 감정 표현. 더럽게 기네. 싫어! <laughs> 호감도를 떨구고 있어요. <laughs> 춤췄더니 호감도를 떨구고 있어요. 정중. 질색하는데? 신기해요? 환호. 아무런 느낌도 나지 않아요? 음, 대화. 이런, 씨. 슬픔. 눈물 훔치고 있는 거야, 이게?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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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laughs> 슬퍼요. 신기해요? 안 만날래. 쳇. 내 노력하고 있구만. 가자. 딴 데로 가야지. 여기서 도망치지 마라. 여기로. 어, 여기 viewpoint 있다. 춤추니까 질색하는데 막 소리 지르면서. 어머, 이쁘다 여기. 우와, 멋지네.
부서진 종. 아, 이게 종이야? 저절로 복, 이어. 이무기? 히드라인 줄 알았는데요? 잘한다! 마리린! 아, 이분이? 이 나쁜 분을 보소? 열심히 못 잡고 있는데 막 옆에 와서 막, 응? 스틸하시네? 응? 어, 여기, 여기? 공명의 샘. 입장하기. 시나리오. 샘에 모여든 숲의 소리들이 은은하게 공명하고 있습니다. 오호. 호리병이다. 호리병을 띄운다. 담궜어. 몰려드는 요괴들? 머리에 아이 아프다. 어머! 넌 이무기가 나와라 마리린! 아, 마나가 없다. 우와, 마리린 억을 쩌는데? 마나가.
너 뭔데? 일로 안 와? 어딜 밖에서. 다 됐다. 생각보다, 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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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가 조금, 음, 음, 데미지가 좀 좋아진 것 같아. 작년에 되게 힘들었던 것 같은데. 아니, 스케올 옆에는 아저씨 왜 맨날 다 서 있어. 이 아저씨 세워놓으면. 아니야, 근데 한 대씩 치고 빠지고 하는 데미지가 좋아서 전사도 나쁘진 않아. 사실. 격투가가 힘들 것 같긴 해. 악몽의 시선을 악몽의 생선이라고 읽었다, 야. 근데 저 위에 갔다가 갈까? 어차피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긴 한데 가까우니까 이쪽으로 먼저 갑시다. 황금으로 만든 기념비가 있다고? 보물을 찾았다? 점프. 점프. 탑의 석양이 반사되면 황금으로 보일 것 같아. 아이쿠. 우와. 우레담. 아니 근데 진짜 굉장히 많이, 그러니까 뭐 저기를 되게 많이 해놨어. 정말로. 원래 이 정도까지 하려면 시간 되게 많이, 몹이 몇 개 없긴 한데 하나하나 다 이렇게 설계하려면 우와, 신경 많이 썼다 진짜. 야, 씨, 나무가 뭐 이렇게 빨리빨리 자라?
대나무 숲에 소리 담기 가면 되겠다. 황혼의 연무 저쪽으로 넘어갈 거니까 어차피 이쪽으로 올 것 같긴 한데. 내려가야 되네. 대나무 숲 소리 담기. 오. <laughs> 대나무 숲에서 무슨 소리가 나길래? 응? 대나무 숲에서 뭔 소리가 나길래? 객주도사에게 돌아가기? 아, 이쪽 퀘스트 있네. 소리 다 담았어요? 설마 내가 담으니까 같이 끝난 거야? 위에서 했어요? 음? 사 번. 어, 이십오 초 남았어. 호랑이다! 와, 호랑이 진짜 크다. 음, 음. 내 기록을 깨뜨렸어요? 그래요. 대나무 피리 만들기. 대나무 피리는 뭐하게?
대나무 피리는 뭐하게? 근데? 응? 객주도사 어디 갔는데? 아, 이 밑에?
길다리 녀석은 호리 후가 호리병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줬나? 어디 보자.
마지막 처리만 하면 돼요?
이놈아! 정신 차려라!
아, <laughs> 호리병 안에다가 이놈아 정신 차려라도 넣으시는 거야? 은신했을 때 호리병에 소리를 내보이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호리병을 만들면서 저 가문의 제자들을 보지 못했어?
뭐, 몰라요. 모릅니다. 어떻게 됐는지. 알게 뭐예요. 폐가? 아이고. 같이 가. 인파이터 힘들어. 그러니까 내 작년에 배틀마스터 할 때 되게 힘들었다니까, 격투가. 근데 왜 폭탄으로 안 만들고 뽀각해? 아니, 캐?
예. 악마들이 나타나 결계로 들어갔습니다.
폭탄 쿨이 십 분이야? 아, 어, 여기 인던인가 보다. 인던 가자, 인던. 하드. 입장. 폭탄 쿨이 십 분이야. 음흠. 나도 스킬, 생활 스킬 그거 초기화한 다음에 저기 할까? 지나가면서 폭탄 한번 꿍꿍. 모아, 모아. 모아, 모아.
<laughs> 그 이상 못 가? 뒤에 몹이다! 오! 데빌헌터 죽겠다! 와우! 와, 칼 크다! 뭐야, 이 꽃 딴 애는? 야, 너는 뭐냐? 내가 몇 개 봤는데, 야, 그 꽃 기억이 안 난다. 아니, 왜, 이- 시체병사? 아예 아프네. 사백칠십육 개나 줬다고? 야, 난 백칠십사 개 줬는데? 아니, 왜? 아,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저기요. 응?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저분 뭐 아이템 핵 쓰시는 것 같아요. 응? 아무리 봐도 아이템 핵 쓰시는 것 같아. 여긴 뭐야?
여기에 뭐 있어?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왔는데 상자도 없고, 응? 씨앗도 없고, 그러니까 왜, 왜? 뭐 때문에 만들어 놨는데? 아이, 참나. 하긴 뭐, 씨앗만 오백 개씩, 이제 열 몇 개 먹었는데 오백 개씩은 어디서 <laughs> 먹으라는 거야, 그건? 오, 마리린 어글 잘 먹는데! 마리린 생각보다 어글 잘 먹는데? 저거 두 번째 저기 찍으니까? 어휴, 아이, 아프다. 아니, 이런 데를 만들어놨으면 뭘 주란 말이다. 상자를 주든지 뭘 달란 말이다. 거기, 어, 여긴 있네? 근데 이거 먹어봐야 오백 개를 뭐 만, 먹기도 <laughs> 오백 개 이제 열 몇 개 먹었는데 오백 개를 언제 모아? 옆에 건 안 부서진다.
아이, 아파요. 얘네들 이렇게 무식하게 막 뛰어와. 나와, 나와. 화살 쏘지 말고. 아, 이게 화살 쏘. 그 와중에 원거리가 이- <laughs> 아이, 정말. 다채롭다, 진짜 뭐. 우와. 진짜 고생 많이 했겠다. 만화가. 만화가.